아, 오늘도 파란만장한 하루였습니다. 증시도 엎치락 뒤치락 했어요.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 중국에 대한 보복 관세 무려 104%를 선포해버렸죠. 그리고 개별 국가들과의 협상 방침을 밝혔습니다. 그 결과가 일단 뭐 지금 중간 결과 나온 게 이제 중국과 우리나라와 일본과 지금 협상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어요. 재밌는 거는 오늘 사실 크게 주목받지 못한 사건이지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석탄 에너지에 대한 행정명령입니다. 석탄 에너지에 대해서 견고하고 아름답고 거기까지 이해가는데 뭐 자기 취향이니까요. 근데 깨끗하고는 정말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깨끗하다는 말을 했는데 물론 저렴하기도 하죠. 저렴하다는 말도 했고요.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석탄화력 그 발전도 앞으로 이제 폐쇄했던 걸 다시 열겠다고 얘기했고, 바이든 행정부 때 이 환경 정책을 완전히 유턴하는 방향으로 잡은 것을 오늘 이제 선언한 겁니다. 그러면서 한국과 이제 일본에 대한 그 관세 협상 얘기를 넌지시했는데, 저는 무시무시하다 생각이 든 거는 뭐였냐면 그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뭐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. 앞으로 이제 그 바닷가에 여러분들 부동산이 좀 더 생겨날 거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지금 본인도 이제 어느 정도 글로벌 워밍이 일어나고 있다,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부분은 인지하는데 일단 방향이 잘못됐죠. 그러니까 바닷가에 부동산이 더 생기는 게 아니라 부동산이 더 주는 거죠. 왜냐하면 수심이 앞으로 이제 더 그 해수면이 높아진다는 거잖아요. 그 원래 지구 온난화가 되면. 근데 트럼프는 반대로 해석을 했고, 하여튼 그 팩트를 워낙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은 사람이라 그래서 걱정입니다. 앞으로 이제 친환경 정책은 완전히 물 건너가 버렸고, 그리고 뭐 연준도 사실 탈출했죠. 뭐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은 안 되니까요. 지금까지는 사실 어떤 도덕적인 어떤 의무감 때문에 일단 시작을 해서 뜻 있는 선진국이 중심으로 일단 탄소 배출을 줄여보자는 어떤 몸부림이었습니다. 근데 그게 이번 트럼프 정부 행정부 들어서 뭐 지금 사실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. 다들 관세 때문에 지금 죽느냐 사느냐 문제다 보니까 지금 환경을 싹 지금 묻혀버렸는데, 저는 사실 그 문제도 되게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깨끗한 에너지를 얼마나 sustainable한 우리 발전을, 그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느냐에 환경이 차지하는 비중은 절대 적지 않거든요. 아무튼 또 우려스러운 오늘 행정명령을 하나 또 보고야 말았습니다.